만약 친구나 동료라 믿었던 사람이 당신의 사랑하는 사람을 빼앗아 간다면 그 충격과 배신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일 것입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절망에 빠지는 기분이 들기까지 할 텐데요. 이러한 일들은 연예계에서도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어제까지 함께 웃고 떠들던 친구가 오늘은 적이 되어버리는 기막힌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친한 후배의 여자친구를 빼앗아 놓고 방송에 나와서 자랑스럽게 떠드는 인성 쓰레기 연예인 TOP4를 소개합니다. 4위는 이동건입니다. 배우 이동건은 이혼 후 잠시 휴식기를 가지며 차기 작품을 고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의 연애사는 공개적으로 여러 차례 다뤄졌고 그만큼 대중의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이동건은 조윤희와 결혼하여 딸을 낳기 전까지 많은 여자 연예인들과 공개 연애를 했습니다. 그의 연애 스타일은 한편으로는 당당하고 자연스러운 청춘 남녀의 연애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그가 겪은 여러 공개 연애는 그를 바람둥이라는 이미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동건은 김민정, 한지혜, 차예련, 티아라 출신 지연과 공개적으로 사귀었으며 그중 한지혜와는 4년간 공개 연애를 이어오며 결혼설까지 돌았던 만큼 두 사람의 결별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동건의 연애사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그의 연애가 대부분 공개 연애였다는 것입니다. 특히 티아라의 지연과의 연애는 13살 나이 차이를 극복한 공개 연애였는데 그들 사이에는 자연스럽게 연애가 이어졌고 2015년 한중합작 영화 해후에서 인연을 맺고 약 2년간 교제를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2017년 바쁜 스케줄 탓에 서로 자연스럽게 헤어졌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후의 행보에서 드러났습니다. 이동건과 조윤희는 드라마 월계수 양복점에서 인연을 맺고 2017년 2월에 열애를 인정한 뒤 같은 해 5월 결혼과 임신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들의 결혼 소식은 이동건과 지연의 결별 보도가 나온 지 불과 20여일 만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이를 환승이혼으로 해석했습니다. 특히 이동건은 지연과 열애 중 KBS 해피투게더의 조윤희와 함께 출연해 지연과의 연애사를 공개했기에 그의 결혼과 결별 사이의 타이밍은 대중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결국 이동건은 지난해 조윤희와의 이혼 소식을 전하며 현재는 작품 활동을 위해 새로운 준비에 나섰다고 알려졌습니다. 그의 복잡한 연애사는 그에게 긍정적이지 않은 이미지를 남겼지만 이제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자신만의 길을 가고자 하는 모습입니다. 3위는 유영석입니다. 유영석은 1988년 가수로 데뷔한 후 네모의 꿈과 세상에 그댈 속일지라도 등의 히트곡을 발표하며 1990년대와 2000년대 초반 전성기를 누렸다. 1965년생인 그는 당시 절친한 후배 김건모와 매우 가까운 사이였다.
김건모는 유영석보다 3살 어린 후배였지만 두 사람은 음악적 교류와 우정을 나누며 긴밀한 관계를 유지했다. 당시 김건모는 한 여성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으며 현재 술을 즐긴다는 이미지와 달리 그 시절에는 술을 거의 마시지 않았고 주량도 매우 약했다고 전해진다. 어느 날 김건모는 썸녀와 함께 유영석을 만나게 되었고 우연히 피아노가 있는 장소에서 셋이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 김건모는 술을 조금 마신 후 피곤함을 느껴 잠들었고 그 사이 유영석은 자신의 뛰어난 피아노 실력을 뽐내며 그녀에게 매력을 어필했다. 당시 유영석은 이미 3층짜리 집을 소유할 정도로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으며 결국 김건모의 썸녀를 집으로 초대해 관계를 맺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김건모는 충격을 받고 당황한 채 작곡가 김창완에게 이 일을 털어놓았다. 김창완은 이를 바탕으로 곡을 만들어 보자고 제안했고 그렇게 탄생한 곡이 바로 잘못된 만남이었다. 이 노래는 1995년 김건모의 3집 앨범에 수록되어 발표되었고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김건모를 국민 가수로 자리잡게 했다. 이 앨범은 186만 장이 팔리는 대성공을 거두었다. 한편 유영석은 김건모의 썸녀와 잠시 연애를 했지만 두 달 만에 관계가 끝났으며 이후에도 김건모와의 관계는 지속되었다. 몇 년 전 SBS 미운 오리 새끼에 출연한 김건모는 이 사건을 다시 언급하며 절친에게 여자를 빼앗긴 경험을 담담하게 털어놓았으며 이를 용서한 모습을 보였다. 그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인상적인 장면으로 남았다. 2위는 고영욱입니다. 고영욱은 1994년 그룹 룰라로 데뷔하며 화려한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당시 룰라는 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고 고영욱은 예능 프로그램 패널로도 자주 등장하며 꾸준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유명세와는 별개로 개인적인 문제로 또다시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여자 문제였습니다. 2011년 3월 고영욱은 SBS 강심장에 출연했을 때 엠블랙 출신의 이준과 함께 패널로 나섰습니다. 이준은 그 자리에서 자신이 첫사랑과 관련된 충격적인 비밀을 공개했는데 그 비밀의 주인공이 바로 고영욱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준은 첫사랑의 휴대폰에서 고영욱의 이름을 발견했다고 말하며 그의 여자친구가 고영욱과 연락을 주고받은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이준은 결국 그 일로 인해 여자친구와 싸우고 헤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이준은 고영욱에 대해 빠르고 따뜻한 모습의 착한 후배라고 생각했지만 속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줄은 몰랐다고 씁쓸하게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준의 폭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준은 또 다른 여자친구와의 관계에서도 고영욱이 방해했음을 고백했는데 그 여자친구 역시 고영욱과의 연락 때문에 이준과 헤어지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준은 고영욱이 술 사주겠다며 메시지를 보낸 것을 보고 그동안 믿고 지내던 여자친구와의 관계가 무너지는 순간에 대해 왜 하필 나만 이렇게 고영욱의 문제에 휘말리는지 모르겠다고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이준은 당시 아이돌로서 연애 사실이 공개되면 자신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문제를 공론화하는 것 자체가 큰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은 분노를 숨기지 않았고 방송 후 고영욱은 자신의 트위터에 강심장에 대한 기사는 과장된 제목에 불과하다며 자신의 입장을 주장하며 적반하장식의 태도를 보였습니다. 고영욱이 일부러 이준의 여자친구만을 노린 것은 아닐 수 있겠지만 그가 저지른 일련의 사건들은 마치 개번엔 남 못 준다는 말처럼 의도치 않게 누구에게나 상처를 남기게 된 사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1위는 고강원래입니다. 2010년 강원래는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자신의 여자친구와 관련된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과거 여자친구와 함께 있을 때 갑자기 초인종 소리가 들리고 여자친구가 그에게 20이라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때 문 밖에 있던 사람들은 DJ DOC의 이하늘과 김창렬이었고 강원래는 그 순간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고 오히려 매우 화가 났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 사건을 가볍게 이야기하며 웃어 넘겼지만 김구라는 이런 이야기가 방송에서 공개되는 것이 적당한지 의문을 제기할 정도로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방송 후 네티즌들의 반응은 뜨거웠고 그 가운데 실명으로 언급된 이하늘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하늘은 과거 MBC 놀러와에 출연해 자신이 첫사랑과의 관계에서 겪은 아픈 기억을 털어놓았습니다. 당시 24살의 가수로 데뷔한 이하늘은 첫사랑 여자친구에게 진심으로 사랑을 느끼고 모든 것을 다 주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여자친구와의 연락에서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고 그날 새벽 1시에 그녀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고 결국 창문을 뜯고 집으로 들어간 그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여자친구와 평소 형이라고 부르며 친하게 지내던 사람이 그녀와 함께 있었다는 사실에 그는 크게 실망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겪고 난 후 이하늘은 헤어짐을 결심했지만 여자친구에 대한 애정을 떨칠 수 없어 3년을 더 관계를 이어갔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후 이하늘은 붙이지 못한 편지라는 곡을 발표하며 그 당시의 아픈 기억을 음악으로 풀어냈습니다. 노래 속에서 자신을 배신한 남성은 개장수라는 별명으로 언급되었는데 이 별명은 강원래와 관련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곡이 공개되자 네티즌들은 그 의미에 대해 두 가지 반응으로 나뉘었습니다. 일부는 노래가 강원래를 직접 지칭한 것인지 확실하지 않다며 추측일 뿐이라고 주장했고 다른 일부는 이건 강원래를 겨냥한 것이라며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이하늘은 이후 언론 인터뷰에서 노래의 대상이 강원래임을 확실히 밝혔습니다.
그는 그 사람이 내 아픈 기억을 조금이라도 생각했다면 그런 방식으로 행동해서는 안 됐다며 라디오스타 방송을 보고 너무 화가 나서 몇 시간 만에 붙이지 못한 편지를 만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연애 문제를 넘어 강원래와 이하늘 간의 깊은 감정적인 충돌과 복잡한 갈등을 여실히 드러낸 사건으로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현주엽은 대한민국에서 활동하는 전직 농구 선수이자 현재는 방송인으로 활동 중이다. 1975년생으로 올해 나이 8살이라는 농담이 나올 만큼 유치한 논란을 여러 차례 일으켜온 그는 현역 시절 엄청난 피지컬과 재능으로 고려대 농구부를 이끌었으며 90년대 대한민국 농구붐을 주도한 대표적인 선수 중 하나로 꼽힌다. 당시 그의 신체적 조건은 상당히 유리했으며 강한 점프력과 속도를 바탕으로 한국의 찰스 바클리라는 평가까지 받았던 인물이다. 하지만 그의 농구 실력만큼이나 화려한 가족 배경도 빼놓을 수 없다. 그는 금수저 출신으로 아버지는 길림물산 대표로 의류 제조업을 경영했고 어머니는 60년대 대한민국을 주름잡았던 농구 스타였다. 게다가 그의 조부는 동현고무공업사를 포함한 약 17개의 기업을 설립해 운영했던 인물로 현주엽은 경제적으로 전혀 부족함 없이 성장했다. 이런 배경 덕분인지 그는 강남 파라코로 불리며 휘문중학교와 휘문고등학교를 다녔다. 초등학교 시절부터 176cm에 이를 정도로 큰 키를 가졌지만 당시에는 과체중이었기에 운동 특기생이 아닌 일반 학생으로 입학해야 했다. 그러나 이후 체중 감량과 함께 놀라운 신체 능력을 발휘하며 고등학교 시절부터 초고교급 선수로 떠올랐다. 고려대 입학 후에는 90년대 농구대잔치의 주역으로 활약하며 농구 인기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렸다. 흥미로운 점은 그는 고려대 경영학과에 진학하면서도 이미 은퇴 후 사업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하지만 결국 사업이 아니라 먹방 유튜버로 방향을 틀었다. 은퇴 후 그는 각종 방송 활동을 하며 대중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가려 했지만 실상은 논란으로 얼룩진 행보를 이어왔다. 그가 일으킨 사건 중 대표적인 것은 1997년 의경 폭행 사건이다. 고려대 재학 중이던 그는 강남 H호텔 나이트클럽에서 술을 마시던 중 자신을 쳐다봤다는 이유로 22세 의무경찰의 코뼈를 부러뜨리는 등 전치 4주의 부상을 입혔다. 195cm 90kg의 거구가 일반인을 상대로 폭력을 행사한 사건은 충격적이었으며 많은 논란을 낳았다. 하지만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2013년에는 음주운전과 경찰 도주극을 벌이며 다시 한번 논란의 중심에 섰다. 강남 청담동에서 술에 취한 채 벤츠를 운전하다 중앙선을 침범해 경찰 단속에 걸렸는데 이를 피하기 위해 불법 유턴 후 도주를 시도했고 결국 차량을 버리고 달아나다 붙잡혔다. 특히 이 도주극이 벌어진 장소가 어린이 보호구역이었다는 점에서 더욱 비판을 받았다.
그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정지 수준이었으나 도주죄 적용이 되지 않아 고작 100일 면허 정지 처분을 받는데 그쳤다. 이후에도 그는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했다. 2020년 한 방송에서 25세 PD에게 군대 갔다 왔어요. 스타일이 고문관 같다는 발언을 하는가 하면 상대방의 말을 무시하고 오로지 먹는 것에만 집중하는 무례한 태도로 비판을 받았다. 시청자들은 그를 꼰대의 정석이라며 비판했고 방송 하차를 요구하는 글들이 쇄도했다. 하지만 논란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2023년 그는 모교인 휘문고 농구부 감독으로 부임했으나 방송 출연을 이유로 감독 업무를 소홀히 했다는 학부모들의 불만이 폭발했다. 학부모들은 서울시교육청에 탄원서를 제출하며 현주엽이 농구부 훈련에 자주 불참했고 보조 코치에게 감독 업무를 떠맡겼다고 주장했다. 더욱 논란이 된 것은 그 보조 코치가 과거 휘문고 농구부 면접에서 탈락했던 인물인데 현주엽 덕분에 채용되었다는 의혹까지 불거졌다는 점이다. 뿐만 아니라 그의 두 아들에 대한 특혜 의혹도 제기되었다. 휘문중 농구부에 소속된 그의 아들들이 특혜를 받았다는 주장이 나왔고 심지어 현주엽이 코치에게 전화를 걸어 항의하며 내가 학부모로 전화한 게 아니라 선배로 전화한 거다라고 소리치는 녹취록이 공개되었다. 이에 대해 그는 학부모로서 한 행동이라고 해명했지만 녹취록의 내용과 상반되는 태도는 여론의 비난을 피할 수 없었다. 이처럼 농구계의 레전드라 불리던 현주엽은 은퇴 후 끊임없는 논란과 구설에 휘말리며 대중들의 실망을 사고 있다. 과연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논란을 일으키며 대중들의 관심을 끌 것인가, 아니면 진정한 반성과 변화를 보여줄 것인가? 지금으로서는 후자의 가능성이 그리 높아 보이지 않는다.